예, 알겠습니다. 갑시다. 우리 사이코 여자 뽑으러 가죠. 사이코 여자. 아, 이분 뭐죠? 춘리님 안녕하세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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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냐, 레딘을 짝사랑하는 베티, 사이코 여자. 혹시 지금, 일단 첫 번째는 꽝인데, 혹시 지금 뭐 누적된 거 있나요? 누적된 거는 없나봐요. 아, 상태 메시지가 후야. 후. 뭔가 이게 미래가 되진 않겠죠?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띵, 똥, 땡, 똥. 어, 어떤 줄 알았다. 나음 두 장. 나음 두 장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왜냐면, 랑그릿사 1 캐릭터잖아요. 베티도 랑그릿사 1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관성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지금 나온다라는 거죠. SU님 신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됐다. 떴다, 떴다, 떴다. 봤죠? 봤죠? 이거야, 이거. 나는 잘 뽑는다고. 야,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난 진짜. 송기사님께서 이전에 소개해준 용병에 관한 내용을 글로 정리하였습니다. 오, 정성이 대단하신데?
私はベティ、ランシス帝国ランス将軍の妹ですわ。
와타시우노 베티 이모토 데스와.
あなた様をずっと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の。
응, 그래, 알았어. 레인폴스까지? 베티는 랑그릿사 1 캐릭터예요. 베티는 랑그릿사 1 캐릭터. 아, 더 안 떴어요. 혼돈의 꿈, 스스로가 인정한 꿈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수수께끼 소녀. 아직도 성우야? 성우가 뭐야? 뭔데 성우죠? 성우? 야, 가자. M왕자까지 깔끔하게 가도록 하죠. 똥! 엘브님 아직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 이거네, 이거. <laughs> 아, 이제 눈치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이걸 눈치를 챘으니까 이제 뜰 겁니다. 갑시다. 아, 괜찮습니다. 지금 느낌상 지금 한 40뽑째에 나올 것 같습니다. 40뽑째. 지금 30뽑째죠? 30뽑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30뽑째. 아, 일단 사이코 여자는 나왔는데 우리 중2병이 나와야 되는데, 중2병? 이제 40뽑째인데요. 이제 40뽑째. 40, 40, 40, 40, 40, 40. 정말 떠라. 떠라.
뭐 그럴 수 있지. 50뽑째에서 좋아요. 50뽑. 똥, 똥, 똥. 오, 와, 오늘도 운이 심상치 않은데요? 오늘도 뽑기 운이 심상치 않습니다. 30뽑하고 50뽑째에 떴어요. 아, 4개 정도 돌릴걸. 첫 번째, 두 번째. 오, 야. 3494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 머머리. 송기사님, 나 오늘 영웅주머니에서 클라렛 나왔어. 클라렛 최초인가요? 최초? New? 아니면 그냥 조각으로 받으신 건가? 오, 잠깐만, 이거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니다. 이제 마지막인 것 같다.
まさかこの星の土をまた踏めることになろうとはな。
오!
私はレインフォルス、クリムゾニアの大使である。
와타시와 레인폴스. 크림조니아, 타이시 구달. 얘는 남자가 들어도 목소리가 멋있어. 슬퍼졌어요. 갑시다. 야, 그러면 지금 성우님은 어떤 영웅을 원하시나요? 둘 다? 명함? 아, 10뽑은 괜찮죠. 10뽑에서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스타트는 좋네요. 일단은 SR 2개. 그리고 두근따 빠따따따따 빠빠빠. 가자. 이그죠? 미나 이그죠? 아, 아니야. 아니야. 난 믿고 싶지 않아. 30뽑째. 30뽑째. 30, 30, 30 머니, 30, 30. 오늘 그래도 운이 좋아가지고 왠지 앞에서 운을 다 쓴 것 같기도 하고요. 40뽑째. 40뽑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40뽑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40뽑째. 안 되겠다. 우리 사이코 여자의, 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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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laughs> 야, 오늘 근데 진짜 잘 뜬다. 야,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이게 저는 엔간하면은 천장을 방송을 킬 때는 잘 안 보는 것 같습니다.
私はランシス帝国ランス将軍の妹ですわ。
오, 픽들 안 떴어요. 베티, 베티. 이모토 데스와.
あなた様をずっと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の。
좋아요. 지금 40뽑째에 베티 하나. 여기서 M 왕자까지. 왕자님, 왕자야? 아니면 왕이야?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아, 아니, 아니, 아니. M, M, M. 야, 더. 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투스타 안 주네. 아, 일청년님은 히히 실패하고 충격 먹어서 이번에는, 아, 슬프구나. 아, 케이케이님, 안녕하세요. 아, 나 위로해줘요. 히히법 그렇게 달렸는데, 도구로만 3번 뽑음. 그냥 뭐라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그냥 약팔이로, 아닙니다. 도구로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좌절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도 못 드리겠어요.
힘내세요. <laughs> 힘내세요. 화이팅입니다. 도구로가 언젠가는 떡상을 할 겁니다. 떡상을 할 거예요. 언젠가는. 일단 20뽑째, 30뽑째 가겠습니다. 30뽑째. 30, 30, 30. 아, 레인폴스 목소리 엄청 좋던데. 개인적으로 좀 부럽던데. 막 그러한 목소리 갖고 싶은데. 베티는 일반적으로 광역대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까지 또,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냥 용도는 광역덱을 카운터 치라고 만든 캐릭터거든요. 광역덱을 카운터 치라고 만든 캐릭터인데 생각외로 그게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지가 않나 봅니다. 일단 베티 목소리 한번 듣고 갈게요.
私の信念を疑ったり否定したりすることは許しません。
유르시마스네! 유르시마스네! 갑시다. 50뽑째입니다. 50뽑, 50뽑. 띵, 똥, 땅. 아, 왜 갑자기 뽑기 운이 사라졌을까? 60뽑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제가 10뽑에 뽑았다라는 사실은 전파되면 안 됩니다. 그거는 금기어예요. 그거는 금기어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천장 보겠는데요? 일단은 지금 70뽑째 가도록 할게요. 70뽑째. 중2병의 숙주. <laughs> 70뽑째. 선생님, 저한테 맡겼으면은 아마 히에이를 뽑으실 수 있으셨을 텐데 아쉽게 됐군요. 그런데 이거 왜 안 뜨지? 야, 너 왜 안 뜨냐? 적당히 하고 떠라. 80뽑째야, 80뽑째. 너 적당히 하자, 적당히. 가자, 가자, 가자. 예, 맞습니다. 어제부터 트위치 사람 수 안 나오나요? 아, 그러네요. 아직 천장 아니에요. 그래도 아직 천장 아니에요. 잠깐만요. 아직 천장 아니에요. 아직 천장 아니고. 아, 이제 갑시다. 90뽑째입니다. 90뽑째, 90뽑째. 천장 아닙니다. 천장만 안 채우면은 그래도, 그래도 명분이 있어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예언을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뽑기를 해볼게요. 그런데 느낌이 좀 있어요. 지금 뽑잖아요? 그럼 무조건 떠. 이게 안 뜨면은 말이 안 돼. 이거 안 뜨면 제 손모가지를 걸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떠. 안 뜰 리가 없어. 이거는 제가 미래에서 왔거든요. 제가 사실 타임머신을 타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5분 뒤에 미래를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떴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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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제가 예언한 대로 가죠? 이건 떴어요, 이건. 야, 이건 진짜 제가 예언한 대로 떴습니다. 아, 뭐. 야, 이렇게 떴어요.
야, 나 이게 걘 줄 알았어. 왕자님인 줄 알았어. 왕인 줄 알았어.
まさかこの星の土をまた踏めることになろうとは。
오, 와, 그래도 명함 깔끔하게 챙겼네요.
私はレインフォルス、クリムゾニアの大使である。
와타시와 레인폴스. 타이시다르. 타이시다르? 태자는 왕자 아니에요? 여기서는 태자라고 하고, 저기서는 왕이라고 하고. 야, 하나 더 떠라. 하나 더. 하나 더. 아. 야, 여러분들. 이번 분은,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전 분은 80뽑에 레인폴스 베티를 다 드시게 했고, 이번 분은 120뽑에 레인폴스 베티가 모두 다, 아, 아니다, 140뽑이다. 140뽑에 모두 다 드시게 하였습니다. 근데 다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한 90뽑이면 끝날 것 같아요. 90뽑. 사실 랑그릿사 1주년이 지금 6월 3일인가 그렇거든요. 6월 3일인가? 6월 3일인가 6월 4일인가 그런데 지금 약간 땡겨서 한 듯한 느낌이 있죠. 원래 레인폴스하고 베티가 1주년 때 맞춰서 나온 걸로 아는데 약간 땡겨졌어요. 행사는 안 할 것 같아요. 행사는 안 할 것 같아요. 뚱. 잠깐만. 근데 이때까지 저희 슈퍼 빅데이터에 의하면 한 번쯤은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어요. 한 번쯤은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는데, 아, 왠지 그게 왠지, 야, 지금이지 않을까. <clears throat> 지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40뽑째입니다. 40뽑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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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그나로크 여신의 눈물. 그러면 여신의 눈물을 그냥 가져가세요. 여신의 눈물. 여신의 눈물이 더 좋은 것 같은데? 40뽑째, 40뽑째, 40, 아, 이거 뭐 몇 뽑째야? 50뽑째? 60뽑째인가? 똥. 아, 몇 뽑째죠? 140이었으니까 60뽑째였군요. 아, 큰일 났다. 이게 저희 슈퍼 빅데이터에 의하면 한 번쯤은 쉬어갑니다. 근데 그 타이밍이 과연 SU님일지 여러분들 응원을 해주십시오. 지금 SU님은 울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떴어요. 지금 몇 번째에서 떴죠? 70인가? 70? 떴습니다. 떴습니다. 저는 절대로 천장을 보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오, 야, 네 번째, 아우, 그리고 오, 오, 오늘 저한테는 픽돌이 없습니다.
まさかこの星の土をまた踏めることになろう。
아홉 번째, 와타시와 레인폴스 그림조니아 다이시타르.
私はレインフォルス、クリムゾニアの大使である。
맨날 따라해. 아, 택메리님 안녕하세요. 안 나네요. 그러면 지금 140이었으니까 70뽑 했죠? 남은 뽑기에서 베티를 먹으면 될 것 같네요. 갑시다, 갑시다. 똥, 똥, 똥.
땅, 땅, 땅. 아, 괜찮아요. 10뽑에 나오는 거는 제 계정만 그런 거예요. 다른 분들 계정에서는 10뽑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저한테만 주어진 그 특권이기 때문에. 아, 130이었어요? 와, 그럼 60번 만에 나온 거네? 20뽑째. 소피아 2개? 소피아 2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소피아, 에마리크까지 있으면 의미가 생기지 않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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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실 왕이, 아니, 왕이라는 비밀 무기는 제 거 10뽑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 계정은 딱 10뽑밖에 할 그 뽑기권이 없는데, 그때 왕이 찬스를 써야겠어. 왕이야, 지금은 아니야. 왕이야, 이따가, 이따가. 지금 방송 보고 있지? 왕이야, 지금은 하는 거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직 타이밍은 아니야. 아직 타이밍은 아니고, 이따가 내 거 뽑을 때 가자. <laughs> 인성. 갑시다. 아이. 왕이야, 왕이야, 잠깐만. 왕이야, 왕이야. 그래도 일단 떠줘. 일단. 왕이야, 왕이야. 일단 뜨자. 그래도 안 뜨면은 분위기가 이상해지니까 일단 좀 뜨자. 일단 뜨고 나서 그 다음에 내 거 좀 먹게 해줘. 그지? 아, 역시 왕이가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왕이가 보고 있다니까. 역시 왕이. 첫 번째, 머머리 형님. 두 번째, 세 번째. 여기서 이제 베티가 뜨면 돼요. 네 번째, 다섯, 여섯, 왕이, 일곱, 여덟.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여러분들 베티를 외쳐주세요. 베티를 외쳐주셔야지 우리 순님께서 아주 기뻐하십니다.
あら、ここはどこ だちょっと、私を案内してくれる？
어? 오, 근데 이거 나쁘지 않네요. 이거 뉴. 안녕. 클라렛 안녕. 뉴네요, 뉴. 이건 나쁘지 않죠, 이건? 픽들 없다고 하신 분. 이건 뉴네요, 뉴. 오, 깜짝 놀랐는데? 뉴네요, 뉴. 오히려 우리 할매젓이 나왔어요. 베티는 안 나오고 할매젓이 나왔어요. 오히려 성능으로는 우리 클라렛이 더 우수하거든요. 그러니까 베티는 낙제생이라고 보면은 클라렛은 우수생이기 때문에 클라렛이 더 좋죠. 스릴도 없어요. <laughs> 아니, 그럴 수가.